다음 문의하신 종목 이오테크닉스 살펴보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3분기 매출액 1100억 정도며 동사는 반도체 레이저 마켓 제품과 레이저 응용기기 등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반도체 장비 업체입니다. 12월 28일 평균단가 23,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현재가는 24,750원으로 약 7% 정도 수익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응용장비 핵심 개발 능력의 보유에 따라서 성장성이 확보되어 있고 반도체, PCB 등 전방 산업 호조에 따라서 매출 증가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작년 상반기 동안 급격한 하락세를 겪었지만 최근 2만원대에서 이중 바닥 형성하면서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승 강도는 약한 편이어서 현재까지 조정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평선이 모두 무너진 상태로 흐름은 매우 불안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2만원대 지지를 반드시 받아야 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손절가는 2만원으로 설정할 수 있겠으며 재차 상승 전환 시에는 1차 목표가는 매물대인 32,000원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